안녕하세요, 박하빈입니다. 오늘은 아이스크림 가게를 해볼 거예요. 그럼 바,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고고싱! 자기야, 여기가 바로 거기야. 진짜 진짜 재밌겠다, 재밌겠다. 진짜로? 으, 자기야. 요요. 우와, 저기 초록파, 초록파. 우와, 내가 여기서 아이돌이 보다니. 완전 꿀잼. 후, 내 미모를 다 감상했군. 슉슉슉슉슉. 자기야, 이제 들어가자. 어디가 내 미모를 더 감상하라고. 벌, 벌써 저긴 거 한 거야. 고양이들은 야익성 엄청 빠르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뭐 할 거야? 우와, 당구 손님 오셨다. 언제든 그렇듯이 똑같은 거 하겠지. 콘, 콘 여러 명을 알겠습니다. 콘 한 분, 콘 하나랑 그리고 음 제일 작은 거 할 거야, 자기야. 제일 작은 거 하나 주세요. 진짜 제일 작은 거 할 거예요. 제일 작은 건 너무 그런가? 제일 큰 걸로 하나 주세요. 역시 콘은 똑같군. 자기야, 콘 바꿀래? 음, 아니, 제일 큰 콘이잖아. 이게 제일 좋아. 그래, 일단 푸자. 자기야, 네가 좀 퍼주라. 그래. 자기 건 내가 퍼줄게. 큰 콘 줘봐. 있자. 넌 먼저 앉아있자. 축축축축. 있자. 자기를 위한, 음, 사, 자기를 위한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아이스크림 없나요? 많이 받을 수 있으면 이 큰 건데. 와! 이걸로 하나 주세요. 자기 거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자기가 놀라겠지? 갑자기 내가 멋있다면서 달려드는 거 아니야. 그렇게 멋지진 않아. 자기야, 왜 벌써 팠어? 뭐야, 하트 모양. 자기야, 너무 좋다. 이, 내 거 빨리 퍼올게. 나는, 음, 역시 바나나 킹이지.
그 다음엔 난 역시 레전드! 레전드 킹이랑 다음에는 이 민트키 거지. 아니, 이거 맞고. 어! 드디어 이 구름본본을 내 눈앞에서 보는 건가? 야호! 구름본본까지! 이 정도면 많이 먹었겠지? 자기야! 엄마야, 깜짝이야. 왜 이렇게 많이 담았어? 나도 그럼 녹차 초코 하나 더! 자기 왜 이렇게 정신없이 담았어? 금방으로 담아서 이렇게 차곡차곡 담아야지. 이렇게 하면 너무 높을 것 같아서. 뭐, 일단 계산하실게요. 음, 삼 건, 세, 콘 두 개를 해서 삼백 원, 거를 했어. 오백 원이니까 팔, 팔백 원 드리겠습니다. 헉! 그렇게 비싸? 그럼, 그럼 너네가 얼마나 많이 먹었는데, 그럼, 으, 못 줘! 저번에도 안 줘갔잖아. 저번에 공짜 해줬잖아. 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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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좋았어. 이제 가도 돼. 일단 컴퓨터로. 톡톡톡톡톡톡톡. 우와! 아이돌이 아직도 안 골랐네. 음, 이걸로 많이 먹어야겠다. 우리 가족들도 많이 기다리지? 나는 우리 엄마를 많이 사랑해. 그러니까 이 사랑은 봄봄. 내가 많이 사랑한다. 그리고 내 동생이 먹을 오, 햇살 본본 완전 좋아. 나 햇살 본본 완전 좋아하는데 동생도 햇살 본본 완전 좋아해. 그리고 이것도 우리 동생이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완전 많이 했네. 우리 아빠가 좋아하는 응, 바나나 팔렸잖아. 그럼 왕큰 걸로 이렇게. 아빠는 많이 먹으니까. 여기 레전드. 우리 누나가 먹을 거.
이 정도? 아, 맞다. 내 거는 역시 나랑 닮은 거지. 아니야. 난 오늘은 체리 봄봄이 끌리는 것 같아. 이샤. 아니, 체리 봄봄이 아니잖아. 체리칩이잖아. 축축축축. 일단 체리칩 하나 더. 내가 좋아하는 건 내가 많이 담아야지. 자, 이거 계산해주세요. 헐, 이렇게 많이 이거는 축축축축 백 원이, 오백 원이야. 헐, 그렇게나? 그러면 좀 덜어야겠나? 아니, 다 먹으면 어쩔 수가 없다. 계산. 으, 아이돌 것까지. 찡, 천 원으로 해주세요. 아이, 찡찡찡찡찡찡찡찡. 감사하슈. 안녕. 나도 출출한데 하나만 먹어볼까? 뭐야, 작은 컵밖에 없어? 작은 컵으로 이걸로 들고. 어, 내가 좋아하는 건 하나도 안 팔렸네. 역시 나는 장사에 내가 원하는 것만 안 팔리는 장사의 천재인가? 거랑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바닐라 또 안 팔, 하나만 팔렸잖아. 역시 근데 내가 처음 먹어보는 것도 있지. 구름봄봄은 내가 처음 먹어보는데 아주 비싸서 안 먹었어. 이게 바로 주인 특권이지. 나는 공짜로 먹어야겠다. 냠냠냠냠냠냠냠냠. 축축축축축축. 그러면 안녕!